아, 칫솔로 닦기 힘들어요. 잠깐만. 어이씨, 안 보여. 어이, 잠깐. 음, 이 안에는 이것도 열리는 거겠지? 됐나? 근데 <laughs> 저기까지 아직 안 되는 거 보니까 얘는 자꾸 왜 색깔이 이러지? 일단 이걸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돌려보자. 어, 끝이다. 오! 깜짝아. 아. 마지막 노래. <laughs> 오르골 돌아갈 때 닦는다. 노래 좋네. 아도라. 잠깐만요. 헤, 뭐야, 이만큼 묻어 있었어?
으악! <laughs> 아, 깜짝아. 이건 안 한 거니까. 오, 여기 이렇게 닦는 거 신기하다. 야, 이건 닦을 게 너무 많다. 근데 아까 맨 처음 장면을 보면은 아도라랑 엄마랑 뭔가 잘 안 풀린 게 아닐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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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거 어떡해? 근데 설마 또 돌려야 되는 건가? 아씨. <laughs> 이건 아니잖아요. 감동 다 파괴. 어디야? 다 된 거 같은데? 어디지? 아! 됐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감동 다 파괴야. <laughs> 다 좋았다가 갑자기. 음. 아도라, 잠깐 얘기 좀 하자. 나 지금 바빠. <laughs> 바뀌었네. 저번에 그 일은 엄마가 심했어. 피곤해서 감정이 격해졌나 봐. 그런데 전부 널 위해서 그런 거야, 아도라. 너 고생하지 말라고. 지금 당장은 재밌고 좋아서 하고 싶다고 쉽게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조금만 더 크면 너도 알게 될 거야. 우선은 공부에 집중하고 취미로만 두는 게 너한테도 좋은. 이제 알겠어. 엄마가 왜 그렇게 말했는지. 엄마는 하고 싶었던 일이 없었지? 엄마는 남들이 정해준 기준에서 크게 벗어나 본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진지한지 모르는 거야. 뭔가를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기분이 뭔지도 모를 거고. 아빠가 있었다면 분명 내 마음을 이해했을 거야. 적어도 내 테이프를 그렇게 버리진 않았을 거야. 아빠는 엄마랑 달랐으니까. 음. 태엽을 돌리면 노래가 흐르는 오르골. 아빠가 내게 준 마지막 선물. 근데 솔직히 테이프 버린 건 좀 너무하긴 했어. <laughs> 아무리 좀 엄마가 기분이 안 좋아도 그렇지 그 딸이 <laughs> 그 해준 거를 그렇게 갑- 쓰레기통에 그냥 확 버린다는 게 그거는 솔직히 좀 그건 잘못하긴 했다.
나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 중에서 가장 엄마를 아프게 할 것 같은 말만 고르고 골랐다. 나한테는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다. 엄마가 먼저 나를 아프게 했으니까. 엄마는 내가 비수를 꽂는 내내 아무 말 없이 서 있기만 했다. 반응을 하지 않는 엄마를 보는 게 더욱 화가 치밀어 심한 말을 더욱 심한 말을 떠오르는 족족 쏟아냈다. 엄마는 말없이 내 분노 앞에 서 있다가 숨막히는 정적이 내려앉았을 때쯤 말없이 방을 나갔다. 혼자 남은 방에서 나는 오르골을 끌어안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괜찮아, 내가 받은 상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어. 음, 이건 뭐지? 카메라. 반짝이던 꿈? 음... 아주 어릴 적 언제나처럼 평온한 주말 오후에 아빠의 카메라에 여기저기 스티커를 붙이며 놀다가 깜빡 잠이 들었을 때였다. 잠에 들어 몽롱한 의식 속에서도 엄마랑 아빠가 나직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어렴풋이 들을 수 있었다. 어떤 이야기인지 자세히 듣고 싶었지만 이내 깊은 잠에 빠져서 들을 수 없게 되었다. 버섯이 자랐는데 카메라에? 근데 사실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소용이 없는데 청소기? 툭하면 카메라를 꺼내서 엄마랑 나를 찍곤 했었지. 충전만 하면 켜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깨끗하게 닦고 나서 켜봐야겠다. 아니 이 청소기 뭐 떼는 건가? 아, 아 너무 느려요. 아유 느려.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배터리. <laughs> 아유 저게 뭐니 저거. <laughs> 근데 깨끗하게 되기는 하네. 근데 짧다. 근데 좋긴 좋은데? 이거 하면 칫솔 안 해도 되는 거구나. 구석구석이 다 되니까. 아 근데 <laughs> 별로네. <laughs> 너무 안 좋네. 뭐 제대로 쓰질 못하네. 근데 슬프긴 해도 약간 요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원래 이런 류의 게임이 좀 스토리들이 다 <laughs> 사실 슬픈 게 좀 있기는 해서.
이게 버튼이 뭐 걸렸나? 뭐가 지금 안 되거든요? 전원을 켜야지 되는 건가? 어, 아, 순서가 있나 보다. 어, 뭐야. 원래, 원래 까만 게 아니었구나. 아, 원래 까만 건 줄 알고. <laughs> 원래 까만 게 아니었어. 하긴 하얀 지금 카메라가 까말 리가 없지. 다 렌즈인 줄. 이렇게 닦고 닦고. 우와. 이걸 렌즈 꺼내야겠다. 이게 다 꺼내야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 같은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저 안에 뭐야? 닦이긴 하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그치, 이건 아니지. 아. 우와. 어, 됐다. 와, 진짜 오래 걸렸다. <laughs> 나만 모르는 것?
아돌아, 숙제는 다 했어? 아. <laughs> 애가 참 좋아하는 게 많아. 음악도 좋아하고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역시 자식은 부모를 닮는 걸까? 나를 닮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그때를 후회하는 거야? 난 그때 당신 모습이 멋있어서 좋았는데. 다 옛날 얘기야. 철없이 꿈에 젖어있던 옛날 일. 이젠 꿈에서 깨어났으니까 현실을 살아야지. 그리고 이제 이야기는 그만하자. 응? 알았어. 뭐가 있었네, 엄마가. 이제는 단종된 기종의 디지털 카메라. 어렸을 때 내가 스티커를 붙여놓은 모습 그대로다. 음... 카메라에는 난생 처음 보는 영상이 하나 들어있었다. 잠결에 버튼을 눌렀던 걸까? 기울어진 각도로 찍힌 영상에는 엄마와 아빠의 긴 대화가 담겨 있었다. 이해하기 어려운 대화였다. 엄마한테 꿈이 있었다고? 내가 아는 엄마는 평범한 사람인데 어쩌면 그날 내가 내뱉었던 말들이 생각했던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엄마도 원래 되게 하고 싶은 거 많고 밝은 사람인데 약간 이제 뭐가 있어서 바뀌었나? 머릿속에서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되풀이되었다. 가만히 서서 내 분노를 온몸으로 받던 엄마. 말없이 방을 나가던 엄마. 작은 소리를 내며 닫히, 작은 소리를 내며 닫히던 문 같은 것들이. 음... 이제 챕터 쓰리네. 엄마가 꿈꿨던 것. 음... 어? 뭐 트로피인가? 오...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못한 건가? 꿈이 머문 자리. 이제 남은 곳은 엄마의 방밖에 없었다. 오랫동안 피해왔던 엄마를 마주하는 기분을 느끼며 낡은 손잡이를 잡았다. 엄마의 방은 용도에 따라 분류된 상자들로 가득 차 있었다. 마치 곧 떠날 사람이라는 걸 받아들인 것처럼 상자에는 당신의 물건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다. 그 중에서도 눈길이 가는 상자가 하나 있었다. 차마 버리지 못한 것들, 그런 이름의 라벨이 붙은 상자 안에는 처음 보는 트로피들이 가득 들어있었다. 음, 엄마도 약간 뭐가 누가 반대해서 못하게 된 건가? 어, 이거 많은데 재료가? 어디서 받은 상들일까? 난 정말 엄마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게 없었구나. 하...
응? 컵에 있던 로고랑 똑같이 생겼다고? 컵이라면 그 처음에 깨먹은 거? 어, 그러네? 그 밑에 이런 로고, 그래서 제가 아까 그거 무슨 템 뭐라 그랬지? <laughs> 근데 그거 그런 느낌 난다고. 뭘까? 그럼 여기서 받은 뭐 그런 건가? 오, 뭐야, 이쁘잖아, 트로피. 잘 안 닦여요. 이걸로 해야 되나? 아닌 것 같아. 원래 빛나는 거야? 설마. 뭐죠, 이거는? 안... 아, <laughs> 그냥 이걸로 닦으면 닦이는 거구나. 안 닦이길래. 안 닦이는데. 이걸로 좀 이렇게 닦아야 되나? 근데 이게 어두우니까 확실히 이렇게 보면서 하는 게 낫다. 됐나요? 이 밑에는 이걸로 닦아주면 되고, 헝겊으로. 이게 왜 근데 수세미로 한번 닦은 다음에 헝겊으로 해야 되는 건가?
어디 덜 됐나? <laughs> 저 완성이, 아, 됐다. 이쁘다. 진짜 이쁜데? 트로피? 언제나 이 자리에 있었던 것? 아빠 그건 뭐야? 트로피? 어렸을 때 수학 경시대회에서 대상을 타고 받은 트로피야. 아, 아빠가 <laughs> 받은 거야? 아, 엄마도 알아? 하긴 아빠가 이렇게 멋진 걸 엄마한테 자랑 안 했을 리가 없지. 어, 커다란 상자? 커다란 상자? 뭐지? <laughs> 아, 엄마가 받은 게 아, 아니라 아빠구나. 처음 보는 트로피, 공모전 대상과 릴리 메이어라는 글자가 눈에 띈다. 컵에서 본 로고와 똑같은 로고가 그려져 있다. 릴리 메이어는 엄마인데? 음... 그때 아빠가 말한 게 이 상자였구나. 안을 가득 채운 상 중 눈에 띄는 것들만 몇 개 꺼내보았다. 교내 글쓰기 대회 입상, 릴리 메이어. 청소년 단편소설 공모전 우수상, 공모, 청소년 단편소설 공모전 우수상, 릴리 메이어. 장편소설 공모전 대상, 릴리 메이어. 전부 엄마가 어떤 꿈을 꾸었는지 그 과정에서 얼만큼 성취를 이뤘는지 증명하는 상들이었다. 이렇게나 많은 상을 받을 만큼 재능이 있었으면서 엄마는 왜 작가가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왜 그렇게까지 나의 꿈을 가로막았던 걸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음, 뭐가 있었네. 어. 오, 타자기. 우리의 마지막?